저분 당당하게 들어오셔.
제가 솔직히 이것도 다 샀어.
구독자 100만.
천 명? 금방 가지 않아?
안에 강군님 옷이 많아서
오늘 중에
저희.
몰라 어떻게 이거
저거 다 못 여나?
열어?
응.
그 저거 빼야 돼.
이거 열면 열리겠는데?
안 돼, 오빠. 안 돼. 아, 아, 아. 안 되잖아.
되는데?
당연히 되지.
티 안 나.
아, 아, 열 수 있는 사람 두 명밖에 없어.
아, 그러네. 티 안 나.
이 옆으로. 아, 너무 웃긴다.
너 그냥 오토해. 이렇게 봐. 이렇게, 이렇게, 어, 그렇게 봐.
허공을 보고 있는데, 이러면?
다행이다. 치마가 안 보인다.
아, 나 말하는 거지, 너.
무슨 치마가 안 보여?
어. 알지, 역시 눈치 게임이지, 이건.
아, 우리 킹부터.
눈치 게임 실패.
내가 실험이야.
어, 아, 실험이야, 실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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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입으로 내 입으로.
아, 너무 웃겨.
캐릭터 체인지로 노래 부를 거면 앞에부터 나레이션부터 시작해.
오.
나도 현타 오는 줄 알았네.
사람들은 누구나 <laughs> 마음속에 알을 가지고 있다. <laughs> 크리티컬 전체.
뭐라 그런 거야?
아.
아, 근데 이러고 코코비 갈 거야?
응.
어.
어, 이러고 가지 그럼 뭐 어디고 가? 왜? 창피해요? 우리가 창피하냐고?
개창피, 개창피.
우리보다 더 우리보다 더 대단하게 입고 싶은 분들 많을 텐데 우리 우리 그거
근데 더 웃긴 건 내 차는 그래도 썬팅이라도 진한데. 아까 보니까 차 안이 보이던데?
금발 금발이라고 생각. 아니 얘기하고 한 번 쳐다보고 얘기하고
아, 나 진짜 고속도로에서 아무 아무도 안 보, 안 보길 바라야 돼.
아.
아니 아, 아까 보니까 차가 안에
<laughs> 옆차가 지나가다가 보는데.
언니, 언니, 언니는 그나마 금발이니까 외국인이니까 이래서 나온 줄
보이더라고.
아, 아.
알았어. 심지어 외국인인데 머리 한쪽 이러고 있으니까.
외국인.
아니 누가 쳐다보면 문 딱 내리고 너의 마음을 언락.
바로 유튜브 스타 된다 그러면?
그 정도는 해야지 그 정도 해야지.
저 누구 넌 누구지?
언니 명함 하나 들고 코코페에서 뵐게요.
누구지 거긴 어디야?
아, 웃기다.
아니 그래서 우리 지금 나 생각이 뭐냐면 우리 근데 루춘이 I야?
아, 아이예요.
루춘이 I라고?
응.
저 아닌데요, 우리는 우리는 지방방송이랑 다 섞여 있는
여기 다 I야? 쟤만 E야?
거의 다 아일걸요?
아메만 아메가 모든 일을 다 가져가는
아메님만이.
어.
거네.
캐릭터 캐릭터는 옷이.
뭐야?
아 근데 나 궁금한 게 그 신발은 그러면 굽이 있어 안에?
손이 말렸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없어?
호날두
근데 되게 부츠 마냥 생긴 운동화처럼 생겼다.
민자야.
그런 것까지 우리가 다시.
처음에 그냥 초록색 스니커즈 살라다가 너무 웃겨갖고
음.
안녕. 어 약간 나 지금 말투가 너무 헤이 진이었는데.
헤이진이에요.
짭찐이다 짭찐이.
짭찐이네.
짜친이.
음.
이런 느낌이더만.
이거 진짜야?
어 맞아요.
먹어도 되는 거야?
어 이거 진짜 안 돼! 죽으면 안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laughs> 복시코 와! 안 돼! 이러면서.
야, 강문 앞에 이런 거 누가 갖다 왔어?
고마워.
아메.
개수가 안 맞는 게.
요거 요거 아니야?
너무 티나요. 너무 티난다고요.
너무 티나.
왜? 내가 뭐, 뭐 맞- 숫자 맞춰줘?
안 돼. 안 돼.
진짜.
아무와 따까리 아무나 닦아야
어. 음.
배고파.
배고파. 나도 <laughs> 지금
아침부터 굶었어.
진심. 어, 주차장에 사람 너무 많아. 차가 너무 많아. 살아있음요.
이 캐릭터 뭐죠? 옛날에 봤던 것 같은데. 네, 캐릭터가 뭐예요? 아, 그쵸?
날씨가 너무 좋아.
맞아. 다행이야, 날씨 좋아서.
음.
되게 약간 이거 그건데? 그 여행용. 딱 좋아.
이거 그냥 그걸로 써도 되겠다.
그냥,
일상에 써서 쓰기에는 조금 화려하긴 한데.
어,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어. 아, 맞아. 어, 약간 오타쿠티 내고 싶을 때.
오타쿠.
야, 오늘 캐캐체 많다. <laughs>
그거 아니야? 딱 교복이고, 여러 명이서 하기 좋고, 그냥 어린이 대공원이 잘 어울리고, 그거건 아니면 그냥 우리가 그냥 하니까 눈에 띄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어. 음. 그렇긴 해. 인정. 그런가?
그냥 우리가 여태까지 관심이 없다가.
음.
내가 후문 주차장을 다 왔어. 들어가세요. 아싸! 들어가.
우리 거기 갈 때까지 계속 개똥벌레 노래 듣고 있었다고요. 나는 왜냐면 다 같이 먹기.
근데 우리 아까 카레집 왔을 땐 사람 없었어요.
카레 먹으러 갈까요?
카레도 괜찮은 것 같아요.
거기는 사람은 없긴 해요.
카레원?
어, 거긴 난
카레왕.
가요?
괜찮아.
카레
그래, 카레.
우리 밥 먹으러 갑시다, 우선.
먹으러 가요?
밥 먹고 와서 다 같이 놉시다.
좋아요.
어차피 여기
오늘 캐캐체 하신 분들 많더라고요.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우리가 아무 없는 아무판. 이랬는데 앞에 아무가 지나서. 아무야.
진짜 너무 배고팠어.
배고팠죠? 거, 거기는 스타벅스 이런 데도 안 갔을 거 아니에요, 그죠?
갔다 왔어요?
어?
드라이브 스루 했어요?
어, 저, 어, 저희 했어요, 진짜로.
아, 이, 이꼬라지로.
이꼬라지로. 아니, 서울랜드 정글에 가서 우리 둘이 이러고 있다 코코페 이러고 아우,
이 채널은 이제 제 겁니다. <laughs> 항상 먹어. 항상
먹.
이렇게 하면 모자이크 하기 힘들겠죠? <laughs> 그래서
아, 진짜 힘들어, 힘들어. 모자이크 하는 게 제일 힘들어. 귀찮아, 귀찮아, 진심.
왜 모자이크 안 해? 안 해? 하지 마요.
아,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하는 거예요. 저도 안 하고 싶죠.
맞아, 의외로 일반 사람들 되게 노는데 오빠.
아, 나도 알아.
쇼핑센터랑 포토타임이래. 귀여워. 가래떡이다. 구워 먹는 가래떡도 팔아. 음. 어.
아, 아까 경쟁팀 있었는데 어디 갔어?
어, 아니, 오늘 키캐치 팀코 많아요, 은근히.
아, 그래?
예.
경쟁팀이니까 가서 싸워서 이겨.
무서워.
싸워서.
안녕하세요.
저희 다음 주에 또 봬요.
아, <laughs> 다음 주에 봬요.
자완주.
어.
자리가 어디냐고? 뽑기 자리? 어디에요?
와 사랑한 전쟁 팀코다.
모르겠어.
완전 부럽다.
화랑알토 부근 아니었나?
아니 근데 행사를 하면 무슨 스텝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원래 여기가 공부석이었었는데 개구리 저랬어.
전부석이 어디? 할 줄 모르는 거. 나 가르쳐.
어, 아까는 할 줄 모른다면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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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할 줄 모릅니다. 할 줄 몰라요.
할 줄 모른다면서 어떻게 가르쳐요?
제가 어, 뭐, 아, 몰라요. 저, 저는 저는 할 줄 모르는데요. 한번 흡연장에 있네. 가면
<laughs> 흡연장을 놓치지 않아. 음.
현란한 스텝.
하나 진짜 내가 또 1, 2, 3, 4 잘했지.
아.
옛날 옛- 옛날에도 1, 2, 3, 4 불러 지금도 1, 2, 3, 4 부르나?
에?
옛날에 1, 2, 3, 4 불렀는데 지금도 1, 2, 3, 4 부르나?
그럴걸요? 아, 있었구나. 나 여태까지 코코페 탈의실을 있는 거 처음 봤어.
여기가 맞아?
아닌데, 여기는 그냥 운영본부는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교복대여점이 있어?
그니까 놀란 거죠.
<laughs> 아, 저 입구 쪽에? 세븐일레븐 옆에.
아 그래도 아까 그분이 세븐일레븐 옆 아니 아닌데 뭐 때리겠다 그러는데?
아, 여기 있구나.
주세요. 처음 보시는 분들은 롯데리아 맞은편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여기 롯데리아 맞은편에.
이쪽에.
맞아.
아, 이렇게 있었어.
그래서 어떻게 뽑기 어떻게 뽑아?
몰라요. 뽑기? 어, 저 4,000원 보냈어요.
아, 네. 어떤 거 뽑으실 거예요? 세 개 하셨잖아요. 아, 두 개요?
두 개.
네.
네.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이걸 뽑아줘야지.
거위 인형 나오면 어떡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찾아. 빠라라 빠라라
눌러서 가져가야지 뭐.
이러면서
어,
오, 하나
밑으로 딱.
아, 이게.
고르셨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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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점이 높은 거, 저점이 높은 거. 아우, 자,
오, 뭐가 나올.
여기에서 재밌으려면은 2등이 나오긴 해야 돼.
잠깐만요.
봐봐.
거위 인형이 나오긴 해야 돼.
봐봐, 봐봐.
뭐야.
하나, 둘, 셋!
한상이 하나도 안 나왔더라면.
셋.
아, 역등!
6등.
빛 아니었나, 빛?
뭐예요?
빛이야.
이겼던 것 같은데?
그지?
신이 가발망이거든.
가발비?
다시.
거위 인형.
아, 왜요? 저주 아니에요?
아
네.
하나, 둘, 셋!
왜요? 브이로그가 재밌으려면 어 4등 나왔어.
아!
뭐야 몇 등이야?
하등은 뭐야 근데?
4등, 4등!
4등?
4등.
하등이 뭐야?
인형 아니야. 4등 나왔어, 4등.
뽑으셨어요.
하고 요거.
분홍색 4등, 야광봉 하나,
자, 양동이요.
야광봉.
자, 무대로 갑시다.
파란색, 파란색 6등, 가발빛 하나.
어, 괜찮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6등 7등 7등.
아니, 잠깐만. 우리가 확률을 높여주고 있잖아요. 야, 야, 우리야, 저 우리가 확률을 계속 높이고 있는데 6등, 7등, 7등이잖아, 지금.
갈바빛이랑요? 야광봉은요. 이게 안 넘겨서 제가 미리 한번 뜯어서 볼게요.
미쳐버리겠네.
네, 되네요.
어, 대박.
우와.
위치 왼쪽 오른쪽입니다.
가서 바꿨다.
언니 왜 나한테 왜 그래?
어, 아, 감사합니다.
야광봉이 뭐야?
야, 야, 빨리 빨리. 야, 너 1등 못 뽑는
포장된 포장된 거야?
뭐야, 이거? 아니야?
그 46번 3개 맞죠?
아, 리피님 빨리 와봐요.
어, 신기하다.
자, 자, 강원님 일로 와요.
야, 남는 거 다 털어라 야.
왜?
퍼포먼스, 퍼포먼스. 퍼포먼스, 퍼포먼스.
뭐, 뭐, 뭐. 뭔 포포?
야구 왜 이렇게 커?
퍼포먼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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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음.
네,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그거 뭐예요? 이런 야광봉인 거예요?
모르겠어.
우와 이게 아니 안에서 꺼내지는 게 아니에요?
아니, 이거 무슨,
그냥 이, 이거야?
어, 이거야.
우와.
진짜 신기하 신기하다.
크다. 아, 부셔질 일은 없겠어요.
신기하다.
어, 이거 뭐지? 되게 특이하다.
아니 이게 뭐죠?
음.
프리님 빨리 가셔 갔다 와요.
이거 빛이 근데 잘 안 나요. 이건 가발비.
맞아, 너 두 개 뽑아봐.
근데 내가 보기엔 들어.
두 개.
아 근데 저 진짜 좀 높은 거
아, 저,
저,
뽑고 싶어.
저 왠지 한 2등 나올 것 같아서 무섭긴 한데.
아니 근데 이거 포장된.
그러니까 저도 포장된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2등, 2등 나오면.
라네야, 너 하나.
그, 한번 확인해 보세요. 이게 이거밖에 없어.
아 그래 우리 구름이 준다.
아 그러면
우리 나중에 다 같이 이렇게 모아서 찍을까?
내가 제일 좋지 너.
야,
아니 근데 저점이 너무 많이 나와 있어.
아니 저희가
근데 근데 미안한데 거위 인형이 나와야 재밌지 않아?
안 재밌어 안 재밌어 아무도 안 재밌잖아 아무도 원하지 않아 그거 그죠?
안 재밌어.
그냥 그냥 웃긴 거야. 그냥 웃긴 거야.
아 웃겨.
어이없어 몇 등이야?
난 내가 이거 5등.
이게 5등.
5등? 아 그럼 6 5등 6등 7등 4등?
그러니까 6등, 7등.
그러니까 우리가 4, 5, 6, 7만 뽑은 거야.
아, 1, 2, 3 어디 갔어? 아 우리 이런 것도 좋아해가지고 인형 뽑기보다 재밌네. 아주 도파민이 펑펑 터지는구만.
음. 도파민 도파민.
인형도 여기다 둬.
아 더 돌아봐 돌아봐 뒤로 돌아봐.
어? 너도 너도 무드등.
야 뒤로 돌아서 해야지.
어 무도등이야?
야 소스를 모르네.
죄송해요. 이미 5등.
어. 이건 뭐야?
그거는 아직 안 뜬.
두구두구. 얍.
5등.
아 제가 봤을 때 저희는
두 개요. 아, 셀 것 같아.
왜? 5등?
아 근데 이거 너무 재밌어.
아, 가발배 두 개인 건가요?
가발백이에요?
아니야 무드등 이거.
무슨
아 5등이?
응
그 그.
5등이 무드등, 강무등등.
무드등 이거. 근데 넌 지금 무드등 두 개 키고 자면 되겠다.
<laughs> 양쪽 머리에다가
상자가 있는 게 구름밖에 없어.
이렇게?
네 맞아요.
이렇게.
리피님 내 거 이게 사장님 거 잠깐만 이게 강군님 거? 강군님 거
아니야, 이게 내 거야.
아니 강군님 하나 뽑았어
아니야 이거 내 거야. 나 다섯 개 뽑아줬어.
이렇게 지금 하나 올려놨어.
어, 내 거야, 이게.
이게 뿌리님 거자 여러분 그래도 제가 봤을 때 제일 최고점은 이건 거 같거든요
4등 4등 4등.
아 진짜 너무
아 이 정도 뽑아주셨어요 여러분 아 이거 껐다 켤 수 있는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되게 신 이게 되게 저 뭐 그냥 예 껐다 켤 수는 있어요.
오 대박 아 더 하고 싶어 지금 너무
오. 아 근데 이거 재밌어서 너무 싶.
아니야 아니야 털려 그거 다 털려 털려 안 돼.
재밌어
그거 털리. 야! 중독이야, 그만해.
뭐야
아니 근데 원래 인형 뽑기에 돈 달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인형 뽑기 만 원씩 쓸라 했는데
그랬었으니까.
그럴까 한 번, 한 번씩만 더 할까?
아저저내 세 개인 사람 거부터 한번 볼까요?
보상에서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아하
하나, 둘, 셋.
무드등이 또 나왔어.
5등 다음 다음 하나
무슨 증식 중인데, 지금?
칙칙칙이다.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셋.
6등.
아 내려갔어
가발 비신.
아, 이제 마지막. 다 같이 다시 깔까요, 언니요? 여러분, 여러분?
다
다 같이 까?
다 같이 까요, 하나씩이니까.
같이 갈까요?
어딨어?
자 아 맞아 리피님 거 먼저 까고
아, 언니 두 개니까 언, 언니 하나 먼저 까고. 아, 그럼 리피님 거 먼저 하나 하나, 하나만 까고.
저요?
마지막 거를 다 같이 까자고.
네 좋아요.
다들 도파민에 미쳤어 지금.
하나 둘 셋!
아, 찢었어.
아!
6등이에요.
6등, 6등.
6등? 자, 까.
자, 자 마지막 거 마지막 거 다들 잡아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잠깐만.
전, 전, 어 됐어 됐어. 잠깐만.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7등이야.
어?
7등 7등 7등
뭐야?
6등, 6등, 6등.
나도 6등.
자.
아 우리 너무
7등이에요 7등.
6등이면은 뭐야?
심각하지 않아?
6등
아.
이거 어!
뭐야?
불 좀 켜줄게요.
어, 어, 어.
우리 너무 김에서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잠깐 어 김에서 하나 잠시만.
에이 타치.
나 여기서 여기서.
어, 웃기다. 어, 대박.
내 물건을 보아라.
됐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물료왕 물료왕.
무료왕. 아 사진 제목이 무료왕이.
아야. 이렇게.
머리에다 실 실피를
야, 네 몸에서 살이 나왔잖아. 살이로 해.
어딨어 내 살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리의 생일 축하합니다.
안 꺼져.
아, 얼마 좋아 LED들.
아, 이거 그냥 과일 여기 있는 사이로 자르면 되겠다.
아, 제가 혹시 몰라서 갖고 왔거든요.
오, 준비성이 아주.
어, 파티를 원래 사실은 레크레이션도 더 준비했었어요. 그거 아세요? 근데 제가
진짜.
아니 다 잘라 다 잘라 그냥 잘라.
제가 집에서
와, 엄청 어두워졌다.
그러니까
이거 되게 웃기다. 생일, 생일 파티.
그러니까 딱 생일날이 겹쳐갖고.
맞아.
밀빵 밀빵.
아, 안녕하세요.
우리는 던킨 쪽.
오늘, 어, 촬영부터 해가지고 코코페까지 이렇게 되게 알차게 움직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재미있었어요. 네, 근데 되게 오늘 날씨가 너무 딱 괜찮은 게 막 그렇게 너무 춥지도 않고 너무 덥지도 않고 딱 좋았어요. 음, 그래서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와, 안녕.